테슬라 소식입니다.
스웨덴 파업 관련 항소심 패소. 테슬라가 스웨덴 파업의 영향을 완화하기 위한 법원 항소에서 패소했다. 지난 두 달 동안 스웨덴의 테슬라 서비스 노동자들은 단체 협약에 포함되기 위해 파업을 벌였다. 이번 파업은 노조 결성을 위한 것이다. 항상 그랬듯이 노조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소셜미디어 X에 자신의 계정을 통해 이것은 미쳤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반대 의사를 강하게 표시했다. 이번 파업은 스웨덴 200명의 서비스 직원만 참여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그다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스웨덴 항만 노동자, 전기기술자, 청소 서비스 업체 등이 동조하고 나서면서 상황이 달라졌다. 테슬라 스웨덴은 테슬라 노동자를 지원하는 노조인 이프메탈의 머스크가 어떤 단체 교섭 협약에도 서명하지 말라고 직접 지시했다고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로 인해 협상이 전면 중단됐다고 한다. 그런데 스웨덴 교통국의 번호판을 배달하는 포스트노드 직원이 테슬라의 번호판 배달을 거부하면서 다시 상황이 꼬였다. 이는 테슬라 스웨덴 내 배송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보았다. 가장 효과적인 동조 파업이 힘을 발한 것이다. 테슬라는 우편 서비스의 문서 전달을 강제하기 위해 이 문제를 법원에 제기했지만 항소 법원에서 이러한 노력이 완전히 중단됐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보도했다. 블룸버그 통신은 스웨덴 항소법원은 우체국이 파업을 종료할 수 없으며 합법적인 파업을 존중하는 입장이 파괴 행위를 구성하지 않는다고 밝혔다고 전했다. 테슬라의 요구가 승인되면 직원의 조치권이 침해될 위험이 있다고 덧붙였다고 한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내후년 윈도우 10 지원 종료, 2억 4천만 대 PC 폐기 위기. 마이크로소프트의 차세대 운영체제 보급 전략이 전 세계적인 대규모 PC 폐기로 이어질 전망이다. MS가 오는 2025년 10월 윈도우 10에 대한 기술 지원을 종료할 경우 호환성 문제로 2억 4천만 대의 PC가 폐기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 MS가 구형 PC에는 차세대 OS의 호환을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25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 카날리스는 최근 MS의 윈도우 10 기술 지원 종료에 따라 2억 4천만 대의 PC가 매립지에 버려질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하는 보고서를 출간했다. 앞서 MS는 윈도우 10 기술 지원을 2025년 10월 14일 종료한다고 발표했다. 이에 따라 윈도우 10 에디션 대부분은 2025년 10월 14일 이후 발견되는 보안 취약점이나 버그에 대한 업데이트를 지원받지 못한다. 기술 지원이 종료된 후에도 PC를 계속 사용할 수는 있다.
그러나 보안 업데이트가 이뤄지지 않으면 보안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그렇다고 구형 PC를 차세대 OS로 업그레이드해 사용하기도 어렵다. MS가 구형 디바이스에서 차세대 OS로 업그레이드한 뒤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호환성 강화에는 소극적이기 때문이다. MS는 윈도우 11에서 강화된 보안 기능을 시행하기 위한 하드웨어 요구사항 기준을 높였다. 구형 PC 부품을 신형으로 교체해야만 윈도우 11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 이는 윈도우 10에서 윈도우 11로 전환하는 데 허들로 작용한다. 이런 문제로 이용률이 낮아진 구형 PC는 결국 폐기 수순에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 앞으로 폐기될 PC에서 나오는 전자 폐기물의 무게만 4억 8천만 킬로그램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도 있다. 로이터 통신은 자동차 무게로 32만 대에 해당한다고 보도했다. MS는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2028년 10월까지 윈도우 10의 기술 지원을 받기 위한 유료 상품을 내놓겠다는 계획이다. 그러나 이 상품 가격이 새로운 PC를 사는 것보다 더 비쌀 수도 있어 폐기를 막기엔 역부족이라는 지적도 있다. 카날리스는 최신 PC로 갈아타는 것이 비용 측면에서 효율적일 수 있다면서 이에 따른 폐기 예정 구형 PC의 수는 늘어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로이터 통신은 윈도우 11과 호환되지 않는 디바이스의 폐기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논평 요청에 MS는 즉시 응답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캐세이 머신러닝 혁신 허브 구축 지원. 아마존 웹 서비스는 오즈 리인벤트에서 캐세이가 전략적 클라우드 사업자로 오즈를 선정하고 캐세이 머신러닝 혁신 허브를 구축한다고 발표했다. 이 프로그램은 오즈의 광범위한 클라우드 기술과 포괄적인 클라우드 기술 리소스를 캐세이의 머신러닝 전문성과 결합해 글로벌 운영 전반에 걸친 전사적 혁신을 실현하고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하며 직원들이 머신러닝 기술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한다. 또한 캐세이는 지속적인 디지털 혁신의 일환으로 대부분의 IT workload를 오즈로 이전할 예정이다. 캐세이는 오즈와 협력해 수백 개의 머신러닝 사용 사례를 파악하고 50개 이상의 머신러닝 모델을 성공적으로 배포한 바 있다. 일례로 캐세이와 오즈는 기내식 수요를 정확하게 예측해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하고 각 항공편의 가용 화물 공간을 동적으로 예측하는 머신러닝 모델을 개발했다. 캐세이 머신러닝 혁신 허브는 오즈 기술을 활용해 사용 사례를 파악하고 여행, 라이프스타일 및 화물 비즈니스 부문의 머신러닝 혁신을 가속화할 예정이다. 캐세이는 장기적으로 화물 수익 계획 및 항공 경로 예측과 같이 캐세이 머신러닝 혁신 허브를 통해 개발된 업계 솔루션을 다른 상업 항공 부문 기업에도 제공할 계획이다. 또한 캐세이는 오즈와 100개 이상의 댓글 카테고리에서 온라인 및 오프라인 채널의 고객 피드백 분류를 자동화하는 end-to-end 자연어 처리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다. 이러한 자동화를 통해 댓글 분류 및 labeling의 정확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고객 서비스팀은 더 빠르게 대응해 고객 경험을 개선할 수 있다.
캐세이의 화물 사업부인 캐세이 카고는 머신러닝 모델을 구축, 학습, 배포하는 완전 관리형 서비스인 아마존 세이지메이커와 비즈니스 및 운영 데이터의 실시간 검색, 모니터링, 분석을 위한 아마존 오픈서치 서비스, 클라우드 데이터 웨어하우스인 아마존 레드시프트를 사용해 화물 사업의 수익 관리 모델을 구축했다. 이를 통해 영업팀은 수요와 가용성을 기반으로 수익 전략을 개선하고 수익성과 고객 충성도를 높일 수 있다. 오즈상에서 운영되는 캐세이는 여름 및 휴가철과 같은 여행 성수기에 갑작스러운 수요를 충족하도록 확장할 수 있어 고객에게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예약 및 여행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 현재까지 캐세이는 기업 내 workload의 50% 이상을 오즈로 성공적으로 migration해 IT 인프라 비용을 40% 절감했으며 클라우드 migration 여정 전체에 걸쳐 발생된 다운타임은 없었다. 또한 캐세이는 종합적인 클라우드 기술 지원 프로그램인 오즈 스킬 길드와 협력해 직원들에게 기술 및 비즈니스 분야의 교육과 인증을 제공함으로써 직원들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클라우드를 통해 혁신을 창출할 수 있게 지원한다. 향후 3년 동안 경영진을 포함한 1,000명의 직원의 클라우드 역량을 지속 강화할 계획이다. 로렌스 퐁 캐세이 디지털 및 IT 담당 이사는 캐세이 머신러닝 혁신 허브는 생성형 인공지능과 같은 최신 기술을 활용해 고객의 여행 경험과 디지털 접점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며 해당 허브가 다양한 사업 부문에 걸쳐 캐세이의 내부 혁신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항공산업 전체의 발전을 촉진할 것으로 믿는다고 전했다. 마시모 모린 오즈 여행 및 hospitality 부문 글로벌 총괄은 오즈는 캐세이가 머신러닝과 생성형 AI를 비즈니스의 모든 부분에 통합해 운영을 최적화하고 고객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기술 기반과 조직적 지원을 제공했다며 캐세이는 오즈와의 오랜 협력을 통해 프리미엄 여행, 라이프스타일 분야의 미래를 주도하는 글로벌 브랜드가 될 준비를 마쳤다고 말했다.
구글 소식입니다.
AI폰 연 83%씩 성장. 초소형 AI 빅뱅. 챗GPT 등 대규모 언어 모델 인공지능이 주도한 2023년을 지나 다가오는 2024년에는 소규모 언어 모델 기반의 소형 AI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 대규모 자본과 컴퓨팅 자원 투입이 필연적인 초거대 AI를 가볍고 효율적인 소형 AI가 보완해 사용자의 손에 들린 기기에서 AI를 구동하겠다는 계획이다. 메타를 시작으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빅테크가 연달아 소형 생성형 AI를 선보이는 가운데 삼성전자, 퀄컴, 인텔 등 하드웨어 제조사도 이에 발맞추며 소형 AI 시장에 대한 주도권 다툼을 벌이고 있다. 25일 정보기술업계에 따르면 애플이 올 10월 미국 컬럼비아대 연구진과 함께 개발한 소형 생성형 AI 패럿의 존재가 뒤늦게 알려졌다. 패럿은 두 개 모델로 매개 변수는 각각 70억 개, 130억 개다.
매개 변수 1조 개에 이르는 성능을 지닌 오픈AI GPT-4에 비해 턱없이 작은 숫자지만 이미지 묘사 등 특정 영역에서는 기존의 LLM보다 뛰어나다. 애플만이 아니다. 메타는 일찌감치 라마-2로 SLM의 문을 열었다. 오픈AI와 연합해 초거대 AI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MS 역시 이달 12일 매개 변수가 27억 개에 불과한 소형 AI 파이-2를 선보였다. 유럽의 미스트랄 AI, 아랍권의 팰컨 7B 또한 대표적인 SLM이다. 소형 AI는 데이터 센터에 의존하는 초대형 AI의 한계에서 벗어나는 것을 궁극적 목표로 삼는다. 이는 모바일 기기 스스로 AI를 구동하는 엣지 AI의 구현을 뜻한다. 시장 조사기관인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생성형 AI 스마트폰 출하량이 올해 4,700만 대에서 4년 후인 2027년에는 5억 2,200만 대로 늘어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40%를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올해 초대형 중앙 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한 초대형 AI의 위력을 알게 됐다면 2024년은 인터넷 연결 없이도 말단의 모바일 기기가 AI를 구동해 온 세상의 AI 시대가 열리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다. 내년 초 개최되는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4에서도 엣지 AI가 화두 중 하나다. 노트북 자체 AI 연산을 지원하는 중앙처리 장치를 선보인 인텔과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AI 성능 강화에 나선 퀄컴이 기조연설에 나선다. 구글은 소형 AI 제미나이 나노를 픽셀 시리즈에 적용했고 삼성전자가 CES 2024 직후 공개할 갤럭시 S24는 생성형 AI 가우스를 내장할 것으로 관측된다. 애플도 내년에 출시할 아이폰 16에 패럿을 탑재할 가능성이 크다.